단 한 장의 사진이 한 여성의 운명을 바꾸었습니다. 1999년 9월 1일 오후 2시 37분 설악산 천불동 계곡 어느 깊숙한 지점에서 촬영된 사진. 낯선 남성과 격렬하게 언쟁을 벌이는 36세 여성 최선영 씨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한 시간 후 그녀는 남편의 곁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39세 박철민, 36세 최선영, 대기업 과장인 남편과 시중은행 과장인 아내, 모두 산행 경험이 풍부하고 사회적으로 안정된 부부였습니다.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키던 아내가 어떻게 남편이 잠시 자리를 비운 10분 사이에 감쪽같이 사라진 걸까요? 오후 4시까지 하산한다던 부부의 약속. 평소 철저했던 남편은 왜 아내가 사라진 직후가 아닌 4시간이 지난 저녁 8시 30분이 되어서야 경찰에 신고했을까요? 즉시 시작된 야간 수색에서도 아내의 그 어떤 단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수색 대장조차 남편의 진술에 의구심을 드러낼 정도였습니다. 설악산 입구 CCTV에는 분명히 부부가 함께 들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는데 그 이후 아내의 흔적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마치 산속에서 증발해버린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6일 후 전혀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발견된 아내의 배낭 하나가 모든 것을 뒤바꿔 놓았습니다. 그 안에서 나온 디지털 카메라가 담고 있던 충격적 진실. 누군가에 의해 고의로 빼돌려진 메모리 카드의 비밀. 그리고 5년 뒤 밝혀진 충격의 고백까지. 1999년 설악산 실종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때 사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999년 9월 1일 수요일 새벽 5시 30분 강남구 대치동 아파트에서 박철민의 손목시계 알람이 울렸습니다. 39세의 대기업 과장이었던 박철민은 평소처럼 정확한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그의 동료들은 박철민을 자신에게 엄격하고 모든 것을 계획하는 완벽주의자라고 평가했습니다. 같은 시각 아내 최선영 36세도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시중은행 과장으로 일하던 그녀는 8살 아들을 둔 워킹맘이었지만 주말이나 휴일에는 남편과 함께 산을 찾는 것을 즐겼습니다. 특히 당시로서는 고가였던 디지털 카메라를 들고 다니며 사진 찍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오전 6시 박철민의 검은색 그랜저가 아파트 주차장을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차에 탄 아내 최선영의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평소 운전하는 남편과 계속 대화를 나누던 그녀가 이날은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몇 번 말을 걸어도 간단히 답할 뿐이었습니다. 오후 4시까지는 꼭 내려와야 해. 박철민이 운전하면서 아내에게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박철민 그 자신에게 중요한 모임이 저녁 6시에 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승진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저녁 식사 자리였습니다. 서울에서 설악산까지 약 3시간 30분의 여정. 차 안에서 부부는 최근 경제 동향이나 주식 시장에 대해 간간히 대화를 나눴지만 최선영은 여전히 말수가 적었습니다. 평소 산행 계획을 세세하게 점검하던 그녀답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오전 9시 30분 설악산 국립공원 소공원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평일이었지만 늦은 휴가철을 맞은 차량들이 꽤 있었습니다. 박철민이 짙은 남색 등산복을, 아내 최선영이 붉은색 바람막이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목에는 디지털 카메라가 걸려 있었습니다. 오전 10시 정각 탐방 안내소에서 입산 신고를 했습니다. 당직 직원 이정수는 평소 주말과 달리 한산했지만 그 부부를 또렷이 기억했습니다. 남편분이 오셔서 혼자 다 작성하셨어요. 아내분은 저만치 뒤에 서서 그냥 멍하니 계곡 쪽만 바라보고 계셨고요. 남편분이 이리 와서 확인해라고 하니까 그제야 와서 서명을 하더라고요. 좀 특이하다고 생각했죠. 예정된 하산 시간은 오후 4시로 기록되었습니다. 오전 10시 15분 부산에서 온 등산객 김태현이 주차장 근처에서 두 부부가 걸어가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본 방향은 일반적인 대청봉 등산로가 아니었습니다. 소공원에서 대청봉으로 가려면 비선대 방향으로 가야 하는데 부부는 천불동 계곡 쪽으로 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전 11시 7분 천불동 계곡 입구 매점에서 이온음료 2개와 초콜릿 1개를 구매했습니다. 매점 주인 박술래는 부부가 모두 표정이 딱딱해 보였다고 증언했습니다. 남편분이 계산을 했는데 아내분이 카메라를 만지작거리면서도 표정이 너무 안 좋았어요. 날씨 좋은데 사진 많이 찍으시라고 말을 걸었는데 그냥 마지못해 웃더라고요. 꼭 싸운 사람들처럼 보였어요. 여기서 첫 번째 의문이 생깁니다. 천불동 계곡에서 대청봉으로 가는 것은 상당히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게다가 박철민은 저녁 6시 약속 때문에 4시까지 하산해야 한다고 아내에게 신신당부까지 했습니다. 왜 그들이 이런 비효율적인 코스를 선택했을까요? 훗날 남편 박철민은 경찰 조사에서 아내가 그쪽 풍경 사진을 꼭 찍고 싶다고 고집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그 숨겨진 명소가 그들 부부만의 장소가 아니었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만나기로 한 사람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오전 11시 30분 부부는 천불동 계곡 깊숙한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시점 이후 한동안 부부를 봤다는 확실한 목격담은 없었습니다. 계곡이 깊고 등산객들이 많이 찾지 않는 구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만이 알고 있던 진짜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왜 예정된 코스를 벗어났는지, 모든 의문은 이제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오후 4시, 약속된 하산 시간. 하지만 아내 최선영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편 박철민은 혼자였습니다. 1999년 9월 1일 저녁 8시 30분, 남편 박철민이 양양경찰서에 아내의 실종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아내가 사라진 것으로 추정되는 시각은 오후 2시 40분경, 무려 6시간 가까이 지난 뒤였습니다. 오후 2시 40분쯤이었습니다. 제가 갑자기 배가 아파서 아내에게 잠시 다녀오겠다고 하고 숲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한 10분 정도 걸렸을 겁니다. 돌아와 보니 아내가 없었습니다. 남편 박철민의 진술이었습니다. 그는 아내의 이름을 부르며 30분 넘게 주변을 살폈지만 당시 휴대폰은 통신 불능 지역이라 연락할 방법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경찰이 물었습니다. 왜 바로 하산해서 신고하지 않았습니까? 6시간이나 지났는데요. 길이 엇갈렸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내가 먼저 하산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4시까지 하산 지점에서 기다렸습니다. 그래도 오지 않아서 혹시 차에서 기다리나 싶어 주차장에도 갔었습니다. 그러다 저녁 6시 제 약속 시간이 다가오는데도 아내가 나타나지 않자 그때 정말 큰일이 났다는 걸 알았습니다. 남편의 진술은 논리정연했지만 어딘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즉시 경찰관 6명과 공단 직원 4명으로 구성된 1차 수색대가 야간 수색에 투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천불동 계곡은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인 9월 2일 새벽 5시 본격적인 대규모 수색이 시작되었습니다. 경찰, 전문 산악구조대, 공단 직원까지 총 46명이 투입되었습니다. 단순 조난으로 보기엔 이상한 점이 많습니다. 실족했다면 배낭이나 소지품이라도 발견되어야 하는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특히 남편의 진술이 10분 만에 성인 여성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당시 수색을 지휘했던 오병수 경정의 말입니다. 수색팀은 천불동 계곡 일대를 샅샅이 뒤졌지만 아내 최선영의 등산 스틱 자국 하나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오후 3시 예상치 못한 증언자가 나타났습니다. 서울에서 온 등산객 한명철 씨였습니다. 오후 2시 30분경이었어요. 천불동 계곡에서 부부가 웬 남자 둘이랑 시끄럽게 이야기하는 걸 봤습니다. 부부 중 남편이 이건 약속이 다르지 않느냐고 소리치는 것 같았고, 아내는 거의 울상이었습니다. 분위기가 험악해서 그냥 지나쳤죠. 오후 2시 30분. 낯선 남성 2명. 그리고 격렬한 언쟁. 이 증언은 오후 2시 40분에 조용히 화장실을 다녀왔다는 남편 박철민의 진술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남편 박철민을 유력한 용의자로 전환하고 강도 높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9월 3일 양양경찰서 조사실. 수사관이 박철민을 압박했습니다. 목격자가 있습니다. 2시 30분에 웬 남자 둘과 싸웠다면서요. 그런데도 화장실에 갔다고요? 그 남자들 누굽니까? 무슨 소리입니까? 저는 아내와 단둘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잘못 본 겁니다. 저는 정말 화장실에. 아내와 사이는 좋았습니까? 최근 다툰 일은 없고요? 혹시 아내 앞으로 들어놓은 보험 같은 거 있습니까? 지금 나를 범인으로 모는 겁니까? 내 아내를 찾아달라고 했지. 누가 날 조사하라고 했냐고. 박철민은 격렬하게 부인했습니다. 그는 완벽주의자답게 자신의 알리바이를 조금도 깨뜨리지 않았습니다. 아내를 사랑했으며 그날은 평범한 등산이었고 자신은 정말 화장실에 다녀왔을 뿐이라고 일관되게 주장했습니다. 수사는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남편의 진술은 의심스러웠지만 그가 범인이라는 증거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내의 흔적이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언론에서는 설악산 아내 실종, 남편의 묘연한 6시간 같은 자극적인 기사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 최선영의 70세 노모는 경찰서에 주저앉아 절규했습니다. 우리 사위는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제발 우리 딸 좀, 우리 딸 좀 찾아주세요. 남편은 유력한 용의자가 되었고 수색은 성과가 없었습니다. 사건은 이대로 미궁에 빠지는 듯했습니다. 실종 6일째인 9월 7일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오전 7시 20분 속초시에 거주하는 62세 조영호 씨가 설악산 둘레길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부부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천불동 계곡에서 직선거리로 2km 이상 떨어진 한적한 곳이었습니다. 등산로에서 한 30m쯤 벗어난 나무 밑에 배낭이 하나 놓여 있더라고. 누가 봐도 일부러 갖다 놓은 것 같았어요. 며칠 전 실종된 여자분 생각이 나서 바로 신고했죠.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배낭은 붉은색 바람막이와 같은 계열의 색상이었습니다. 곧이어 도착한 남편 박철민이 배낭을 확인했습니다.
아내 선영이 배낭 맞습니다. 이 흠집, 작년에 같이 지리산 갔을 때 생긴 겁니다. 경찰은 배낭을 조심스럽게 개봉했습니다. 그 안에는 최선영의 지갑과 신분증, 현금 15만 원과 신용카드가 그대로 들어있었습니다. 강도나 금품을 노린 범행은 아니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배낭 가장 깊숙한 곳에서 그녀가 목에 걸고 있던 디지털 카메라가 나왔습니다. 수사관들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드디어 사건의 진실을 풀 열쇠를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를 집어든 순간 이충원 경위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이상하다. 메모리 카드 슬롯이 비어 있습니다. 카메라는 있었지만 정작 사진이 저장된 메모리 카드가 감쪽같이 사라진 것입니다. 남편 박철민은 아내는 기계치여서 메모리 카드를 따로 빼서 관리하는 사람이 절대 아니다. 항상 카메라에 넣어 다녔다고 증언했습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메모리 카드만 빼돌린 것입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배낭 근처에서 발견된 담배꽁초 2개였습니다. 남편 박철민은 비흡연자였습니다. 그렇다면 제3의 인물, 즉 목격자가 말한 낯선 남성 2명이 이곳에 왔던 걸까요? 그로부터 약 한 달 뒤인 10월 4일, 설악산에서 12km나 떨어진 인제군의 한 밭에서 47세 농민 박정식 씨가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밭고랑에 플라스틱 조각 같은 게 반쯤 묻혀 있더라고. 처음엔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닦아보니까 무슨 전자제품 같았어요. 혹시나 해서 경찰에 신고했죠. 그것은 흙먼지로 뒤덮인 작은 메모리 카드였습니다. 경찰은 즉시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인 윤재호 분석관에게 복원을 의뢰했습니다. 1999년 당시 기술로는 흙과 습기에 오염된 메모리를 복원하는 게 정말 어려웠습니다. 며칠 밤낮으로 매달린 끝에 다행히 일부 데이터를 복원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복원된 사진은 총 12장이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오전 10시 30분에 촬영된 소공원 입구였습니다. 평화로운 풍경이었습니다. 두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는 천불동 계곡의 풍경, 그리고 남편 박철민이 웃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촬영 시간은 오후 12시 15분이었습니다. 그리고 2시간 이상의 공백이 지난 후 여덟 번째 사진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후 2시 37분, 험악한 인상의 낯선 남성 2명이 찍혀 있었습니다. 등산복 차림이었지만 등산객이라기엔 표정이 너무 심각했습니다. 오후 2시 39분, 사진이 심하게 흔들려 있었습니다. 마치 카메라를 빼앗으려는 누군가와 몸싸움을 벌이는 와중에 찍힌 듯했습니다. 오후 2시 41분, 남성 중 한 명이 아내 최선영의 팔을 거칠게 붙잡고 언쟁을 벌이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최선영은 겁에 질린 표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2번째 사진, 오후 2시 44분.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사진은 바닥을 향해 있었지만 프레임 한 구석에 쓰러진 사람의 다리 일부가 찍혀 있었습니다. 그 등산화, 그 바지, 그것은 분명 남편 박철민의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복원된 사진을 들고 다시 박철민을 찾았습니다. 오후 2시 44분입니다. 박철민 씨, 다리 맞죠? 이래도 화장실에 갔다고 주장할 겁니까? 이 남자들 누굽니까? 마지막 사진을 본 박철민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사실 아내에게 빚이 있었습니다. 그의 충격적인 자백이 시작되었습니다. IMF 구제금융 직후인 1998년 은행원이었던 아내 최선영이 무리하게 주식 투자를 했다가 실패했고 그 손실을 메우기 위해 사채에 손을 댔다는 것입니다. 빚은 순식간에 8천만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그날 설악산에 간 것은 등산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된 아내가 사채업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사정을 하기 위해 만남을 잡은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계곡에서 아내를 협박했습니다. 여기서 밀어버려도 아무도 모른다고. 제가 막아서자 저를 폭행했습니다. 머리를 맞고 정신을 잃었습니다. 박철민이 깨어났을 땐 오후 3시 30분이었습니다. 사채업자들과 아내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왜 바로 신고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아내를 살릴 마지막 기회였을 텐데요. 무서웠습니다. 그들이 제 지갑에서 신분증을 꺼내갔습니다. 8살 아들까지 가만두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4시까지 혼자 기다리다 내려온 척 연기했습니다. 제가 아내를 죽인 겁니다. 남편의 자백은 그를 용의선상에서 벗어나게 했지만 동시에 사건을 더 깊은 미궁으로 빠뜨렸습니다. 아내를 데려간 자들은 당시 강원도 일대에서 악명 높던 조직폭력배 범서방파와 연계된 사채 조직이었습니다. 경찰은 아내 최선영의 휴대폰 기지국 기록을 다시 조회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휴대폰 신호가 실종 당일 오후 4시 50분경 메모리 카드가 발견되었던 인제군의 한 기지국에서 잠시 잡혔다가 그대로 끊어진 것입니다. 사건은 사실상 공개 수배로 전환되었지만 거대 조직을 상대로 한 수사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2004년 7월 15일 양양경찰서의 30대 초반의 한 남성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동현. 5년 전 그 사건의 현장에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1999년 설악산 사건. 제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제라도 자수하고 싶습니다. 이동현은 5년 동안 악몽에 시달렸다고 했습니다. 그는 당시 범서방파의 말단 조직원이었습니다. 그날 채무자 최선영을 만나러 갔습니다. 선배 둘과 함께요. 그런데 남편이 끼어들어서 일이 커졌습니다. 선배 한 명이 남편을 폭행해 기절시켰죠. 그때였습니다. 아내가 디지털 카메라로 우리 얼굴을 계속 찍었습니다. 선배가 카메라를 빼앗으려 했는데 그 여자가 그 와중에 메모리 카드를 빼서 계곡 바위 틈에 숨겨버렸습니다. 이동현의 고백은 계속되었습니다. 선배가 조직에 연락했고 곧 지원팀 검은색 승용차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를 강제로 태워갔습니다. 저는 기절한 남편을 거기 버려두고 철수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럼 메모리 카드는? 그날 저녁 조직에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증거가 남으면 안 되니 그 여자가 숨긴 메모리 카드를 반드시 찾아오라고요. 밤에 다시 그 계곡에 갔습니다. 손전등 하나에 의지해 1시간 만에 겨우 찾았습니다. 그걸 왜 인제군 밭에? 증거를 없애야 하는데 불태우기도 애매하고 그냥 인제군으로 가는 길에 창밖으로 힘껏 던져버렸습니다. 그게 밭으로 떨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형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내, 최선영 씨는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모릅니다. 정말 모릅니다. 그 일 이후로 조직의 일 처리가 너무 무서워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아마 무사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동현의 자백으로 수사는 급물살을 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5년이라는 시간은 너무 길었습니다. 경찰이 범서방파 관련 조직을 재수사했지만 2000년대 초반 대대적인 단속으로 조직은 이미 와해된 상태였습니다. 이동현이 지목한 남편 박철민을 폭행하고 아내 최선영의 납치를 주도했던 선배 조직원은 2002년 불의의 교통사고로 이미 사망한 뒤였습니다. 관련자들은 모두 흩어졌거나 행방불명되었고 아내 최선영의 행방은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살아있지도 죽었음이 확인되지도 않은 채 서류상 실종자로 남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다시 흘러 2018년 아내 최선영의 70세 노모는 끝내 딸의 생사를 확인하지 못한 채 눈을 감았습니다. 2025년 현재 남편 박철민은 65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아내를 잃은 피해자였지만 사건 초기 유력한 용의자로 몰렸던 트라우마와 아내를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평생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무섭더라도 바로 신고했더라면 아내를 찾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 애초에 제가 더 강했더라면 그놈들에게서 아내를 지킬 수 있었을 겁니다. 제 인생은 1999년 9월 1일 그 천불동 계곡에 멈춰 있습니다. 26년이 지난 지금 1999년 설악산 아내 실종 사건은 여전히 영구 미제로 남아 있습니다. 한 여성이 대낮에, 그것도 남편이 불과 몇 미터 떨어진 곳에서 사라졌지만 우리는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여전히 알지 못합니다. 복원된 사진 속 낯선 남성들, 범서방파라는 거대 조직, 그리고 5년 만의 고백, 수많은 단서가 있었지만 그 무엇도 최선영 씨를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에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개인의 금융 문제가 얼마나 끔찍한 비극을 초래할 수 있는가? IMF 구제금융 직후 수많은 사람이 잘못된 투자와 감당 못할 사채의 늪에 빠졌습니다. 26년이 지난 지금 코인, 주식, 그리고 여전히 존재하는 불법 사금융 형태만 바뀌었을 뿐 그 위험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남겨진 사람들의 고통입니다. 확실한 죽음보다 애매한 실종이 더 잔인할 수 있습니다. 남편 박철민은 평생을 죄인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설악산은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천불동 계곡도 여전히 많은 등산객이 찾습니다. 하지만 그곳 어딘가에는 26년 전 한 여성이 남긴 비명과 진실이 묻혀 있습니다. 최선영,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우리에게 남긴 경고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당신의 관심이 사라진 이들의 이름을 지우지 않는 가장 큰 기억이 됩니다. 여기는 그때 사건입니다. 감사합니다.